현성아, 휴지 몇 개만 갖다 줄래? 혈중이 안 나. 어, 여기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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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슈 조금 있니? 나 말고 이분. 네, 안녕하세요. 저 밴드 오마쥬입니다. 예! 예! 아, <clears throat> 어, 굉장히 말이 안 되는 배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제가 이제 그 칵스라는 밴드를 하기 전부터 오마쥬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때 오시는 분들이 이제 정원영 교수님이나 이제 정원영 교수님의 다른 지인분들과 이제 <laughs> 그 지인분들의 지인분들이나 이제 저희 학교 동기들, 친구들 하면 이제 얘들아 도와줘, 공연하니까 자리 좀 채워주라. 끝나고 이제 술이나 한잔하고 그렇게 이제 밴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런 뭔가 말도 안 되는 감격스러운 상황이 연출이 된 게 굳이 이제 칵스라고 하기가 좀 짜증나지 않아? 네. 저 칵스, 저도 칵스인데, 칵스인데 짜증난다 칵스. 네, 음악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뭔가 아무튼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뭐 앞에 들으셨던 곡 두 곡 들으셨어요? 딱 아세요? 네, 딱 두 곡 들으셨어요. 네, 앞에 들은 곡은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써서 어제 첫 합주를 한 첫 곡은 아직 곡이 정해지지 않은 노래고요. 괜찮죠? 첫 곡. 네, 약간 또 감성이 또 달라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곡은 십팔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네. 아, 뭐 딴 게 십팔이 아니고요. 이제 이 곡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이제 분수를 재봤는데 십팔 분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십팔이라고 지었어요. 괜찮죠? 네. 이제 어, 오늘 이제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약간은 스페셜한, 저희 원래 보컬이 없습니다. 근데 가끔씩 그, 네, 가끔씩 한 분을 세워요. 근데 어, 그 저희가 이제 되게 옛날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 형이고, 그 이분의 굉장히 절친인 사람이고 아주 미친놈. 네, 십팔. 네, 용현이 형 소개합니다.
저는 미친놈 아닙니다.
In this world, in the little paper slow, you know everybody fighting on with the shit. You got all the best baby, 'cause we may not be here tomorrow. And if someone comes along, is gonna give you some love and affection. I said, get what you can. Yeah! Hey, hey, get what you can. Honey, get what you can. Don't you turn back on the love. No, no, no. No. When you're loving anybody, baby, you're gonna maybe get so long when it's so low. But then who cares, baby? 'Cause we might not be here tomorrow. So if someone comes along is gonna give us some love and affection, I said, get what you can. Go! Hey, hey, get what you can. Hey, hey, get what you can. Don't you turn your back on love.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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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ll, that you want to tell you. But that you want somebody want to name you. You can. Don't you turn back on the love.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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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why you can. I said, somebody somewhere you need the lonely tear. That why you can. Get it, want it, need it, hold it, get it, need it, hold it, woo! Get it, wow! Get it, why you can. Get it, why you can. Don't you turn back on the lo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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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전용현 님이신데 졸라 멋있잖아요. 다음 주에 훈련소 들어간댔나? 네.
저런 사람 군대 가면 안 돼.
아 근데 공익이래요? 네. 허리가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허리가 안 좋대요. 허리가. 남자는 허리가. 저 허리는 강한 편이라. 네. 네. 제니스 조플린의 곡 제목 뭐였죠, 형? 네, 제니스 조플린의 곡 제목도 모르는 노래를 멋지게 불러준 다시 용현이 형한테 박수 크게 부탁드리고. 네. 어. 와우.
어떡해.
뭐지 이 익숙한 느낌은?
어, 익숙하다.
제가 <clears throat> 제천 그,
어, 홀리.
그 제천에서요 범죄를 하나 저, 한번 저질렀어요. 뭐 근데 이해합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피가 찢어질 정도로 이제 드럼을 아주 파워풀하게 쳐주시는 형균이한테 박수를 한번. 어쩐지 마지막에 제니 조플린 곡 할 때 덜 신나더라고요. 제가 뭐 이렇게 아 여기서 멤버 소개를 하면은 되겠네요. 아 그때도 저기 형님이 이 타이밍에 멤버 소개를 해주셨죠. 이렇게 배우네요.
잘한다!
저희 지금 음, 이분 덕분에 사실 공연이 잡힌 거예요. 예, 사실 저희가 한 지금 거의 이 년? 한 일 년 반 만에 하는 건가? 예, 한 이 년 만에 공연을 하는데요. 그 버클리 유학을 갔어요. 가서 굉장히 굉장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겠죠? 원래 이제 한국에서는 저랑 맨날 술 마시고 이제 막 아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교수님 방에 엎어져 있으면은 교수님이 얘 또 술 마셨구나 네. 하면서 되게 한심하게 지내던 누나였는데 <laughs> 버클리 가더니 이제 이제 외국 술을 먹겠죠 거기서. <laughs> 뭐 좋지. 여튼 그 방학 때마다 그 이제 이래봬도 나이가 많아요. 이래 지금 되게 동안인 것 같은데 저보다 세 살 많아요. 네, 스물여덟이시고. 아이 뭐 어때요? 동안인 사람은 여자 나이 밝혀도 상관없잖아. 아닌가? 아, 아 그러니까 동안이니까 오히려 밝혀도 상관없다는 거 아닌가? 여튼 그래서 예, 방학 때마다 학비를 벌라고 와요. 네, 생활비랑 학비를 벌라고 와서 이렇게 막 온갖 세션과 온갖 그 헛, 헛, 허드렛 일들을 막 하고 요번에도 이제 저기 저기형 밴드 이제 같이 건반을 치던 누나인데 아무튼 굉장히 그러니까 사실 이 년 동안 왜 쉬었겠냐면은 이만한 건반이 없습니다. 저희 <laughs> 음악에 되게 네, 이게 오마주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있었던 그런 아주 그러니까 필요, 필요, 필요 이상의 존재. 예, 남메아리 양입니다. 잘 오네? 네, 저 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미친놈의 절친한 저희 베이스의 이제 그 첫, 그러니까 저희가 베이스가 이제 몇 번 바뀌었어요. 그 이렇게 바뀌었다기보다도 이제 그분들도 오마주십니다. 네, 그분들도 오마주시고 이제 요번에 이제 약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다 해서 이 멤버로 다시 공연을 잡게 됐어요. 그리고 @오뙤르 그 부키, 부킹을 해주신 분이고, 네. 네, 리허설 여섯 시까지 꼭 와라 하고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오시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는 다 이런 사람들이고 <laughs> 그 아무튼 베이스 간지나게 치고 그냥 음악 간지나게 하고 멋있는 이준호 형. 네, 그리고 진짜 열심히 사는 형이에요. 그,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렇게 저렇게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술 마시면서 막 음악하고 막 이럴 때, 아, 야, 나 곡 내, 열일곱 카피해야 돼 내일까지 이러면서 생계형.